우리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 때 임하셔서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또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우리 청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현상이 아닌 하나님, 현상이 아닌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나옵니다. 나병 환자는 끔찍한 병이고 당시 치료약도 제대로 없었지요. 그들이 예수님께 나와 병을 치료해달라고 간청하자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열 명 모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중 단 한 명만 주님께 나와 감사의 인사를 올렸습니다. 왜 나머지 사람은 오지 않았을까요? 얼핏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생각될 수도 있지만 큰 병에 걸려본 사람들은 말이 안 된다는 걸 압니다. 여러분, 코만 심하게 골아도 그런 분이 그 코골이에서만 해방돼도 밤새 잠을 못 자는 분이 불면증에서 치료만 받아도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하물며 고칠 수 없는 나병이라는 큰 병을 고쳤음에도 감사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 일입니다. 나병이 어떤 병인지 알면 알수록 더욱더 그렇지요. 예수님 당시에 나병에 걸리면 자신이 속한 가정, 직장, 교회 같은 공동체에서 완전히 추방을 당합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외진 곳에서 살아야 하고요.
치료제도 없고 전염성까지 강하기 때문에 늘 사람들에게 경계의 대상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정상인처럼 옷을 입어서는 안 되고 옷을 찢고 머리를 흐트러뜨리고 누가 보더라도 나병 환자인 것처럼 보여야 합니다. 혹 사람들이 근처라도 다가오면 손으로 입을 가리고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라고 큰 소리로 외쳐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 중에 시각장애인 같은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아서 사람들과 접촉을 하게 되거나 정상인들이 근처에라도 오게 되면 돌을 던져 죽여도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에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한 것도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손이나 발이나 코와 귀 같은 것들이 떨어져 나가거나 문드러지거나 썩어가는 그런 질병을 앓고 있었는데 나병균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나병에 걸리면 신경세포가 다 죽기 때문에 감각을 전혀 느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시 거울이 제대로 있겠습니까? 소독약이 있었겠습니까? 잠을 잘 때 쥐를 비롯한 곤충들이 사람의 몸을 갉아먹어도 전혀 반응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등같이 보이지 않는 곳에, 날카로운 곳에 찔리기라도 하면 곪아가고 썩어가는지도 모른 채 방치하게 됩니다. 냄새도 많이 나고 사람들이 벌레 보듯 하지요. 사랑하는 부모님을 비롯해 친구, 이웃 아무도 볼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얼마나 낫고 싶겠습니까? 그런 그들이 예수님께 나왔을 때 아무 조건 없이 고쳐주셨습니다. 이제 모든 일상을 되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감사조차 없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지요. 여러분, 왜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그러한 행동을 했을까요? 그렇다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은 다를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엔 메시아이신 예수님 앞에서도 그들이 그랬다면 오늘날도 그 상황이 되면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여전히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살면서 늘 경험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지요. 저 회사에 가면 열 명 중 아홉은 일, 이 년 안에 다 그만둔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나는 다를 거야. 나는 오래 있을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갖지만 막상 들어가서 일해보면 그런 이야기가, 통계가 그냥 나온 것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즉, 저 여러분들도 그 입장, 그 상황이 되면 그럴 가능성이 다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그랬을까요?
그들의 입장이 되어보면 이렇습니다. 나병이 걸린 후부터 말씀드린 대로 수없는 고통과 좌절과 세상으로부터 단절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 마음 안에 늘 이 병만 치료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 병만 치료된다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갈 텐데, 이런 이러한 일들을 해볼 텐데, 늘 간절한 마음을 갖게 되지요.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들려옵니다. 그분은 죽은 자도 살린다고 이야기합니다. 못 고치는 병이 없다 말씀하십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 중풍병자, 심지어 나병 환자까지도 그분에게 나아가면 살아난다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유일한 희망이고 소망이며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그러한 예수님이 자신들이 살고 있는 곳, 멀지 않은 곳에 지나가고 계신다고 합니다. 뛰어가서 보니 정말 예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외치시겠습니까? 가까이 갈 수도 없으니, 예수님이 듣지 못하고 그냥 갈 수도 있으니, 다시는 영영 치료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할 수도 있으니 죽기 살기로 외쳐야겠지요. 오늘 열 명 모두가 그렇게 외쳤습니다. 소리를 높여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얼마나 크고 간절했는지 그 소리를 들은 예수님은 그들에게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나병이 치료되었으니 제사장들에게 가서 나았다는 것을 확인받아라 이 말씀입니다. 당시 법으로는 병이 치료됐어도 제사장들에게 가서 나았다는 확인과 함께 정결하게 되는 의식을 치루어야만 온전한 일상으로 복귀가 가능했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 뛰어가다가 병이 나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감각이 느껴졌습니다. 꼬집으면 아프고요. 달려나가다가 돌에 발이 부딪혔을 때 그전에는 아무 감각도 없었는데 너무 아파서 쩔쩔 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동안 겪었던 수많은 고통과 좌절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도 볼 수 있지요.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등등 얼마나 하고 싶은 것이 많았겠습니까? 하지만 아직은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통에서 완전히 벗어나 꿈에 그리던 삶을 되찾으려면 제사장들과의 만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너무나 이루고 싶은 꿈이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너무나 가고 싶은 대학, 너무나 가고 싶은 회사, 또는 공무원 시험 등등 그런 일에 대비해서 열심히 공부했고요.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느낌으로는 합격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합격 통지서를 받기 전까진 꿈은 꿈일 뿐입니다. 불안합니다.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바로 그들도 그렇습니다. 지금 그 무엇보다도 제사장들과의 만남이 중요한 것입니다. 나병에서 나았다는 확실한 인정, 증거, 즉 눈에 나타나는 현상이 너무나 중요하고 커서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되돌아올 수 있는 마음의 여력이 그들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저 여러분들도 그들처럼 이루고 싶은 꿈이나 현상에 집중하게 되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한 것들을 이루고 지키고 싶어서 그것들을 허락하신 예수님은 정작 잃어버리고 놓치고 마는 아홉 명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감사하기 위해 돌아온 그 한 사람은 어떻게 다를 수 있었을까요? 그도 똑같이 나병으로 인해 고통받고 깊은 좌절 속에서 살았는데 말입니다. 그 당시 나병의 큰 특징 중 또 하나는 하나님께 큰 죄를 지어서 저주를 받아 생긴 질병이라는 인식이 아주 강했습니다. 성경에서 실제로 나병에 걸린 사람들을 보면 모세의 누나인 미리암부터 웃시야 왕, 게하시 등등 대부분이 하나님께서 너무나 싫어하는 교만 같은 죄나 하나님의 뜻에 대적하는 심각한 죄를 짓다가 나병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그 사마리아인은 나병으로 인한 고통뿐만이 아니라 그 고통을 겪으면서 또 하나의 큰 후회가 있었습니다. 내가 그때 그 죄만 저지르지 않았으면, 내가 그때 그렇게만 행동하지 않았으면, 내가 그때 하나님 말씀대로만 행동했다면, 과거에 저지른 죄에 대한 끝없는 후회와 반성, 자기 죄가 얼마나 컸고 그로 인해 얼마나 큰 고통을 받고 있는지 계속해서 곱씹고 곱씹으면서 하나님께 그 죄를 용서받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도 똑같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들렸습니다. 낫고 싶은 마음도 간절했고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뛰어나가다 그도 똑같이 나병이 치료되었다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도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몸이 깨끗해졌다는 것은 바로 그 끔찍했던 죄악도 용서받았다는 뜻입니다. 이젠 더 이상 그 죄 때문에 후회하고 고통받을 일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이 깨달아지자 용서받았다는 기쁨이 샘솟기 시작합니다. 죄에 억눌러 본 사람들은 이 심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짓눌렸던 그 무거운 억압에서 비로소 자유함을 느끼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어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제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 나병에서의 치유는 이제 확실하기 때문에 제사장들에게 가서 확인하는 것은 천천히 해도 상관이 없지요. 그보다는 그 무거운 죄악을 벗어주시고 치료해 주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자신을 받아주신 예수님께 나아가 감사를 표하는 것이 그에게는 우선이었던 것입니다. 현상보단 하나님의 관계가 더 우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우리가 보통 엎드리는 그런 엎드림이 아닙니다. 성경 헬라어 원문에 보면 예수의 발 앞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라고 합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라고 합니다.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바로 그 자세입니다. 예수님이 메시아 되신 것을 그는 죄 용서함을 받음을 통해서 깨달은 것입니다. 여전히 남들 볼 때는 헝클어진 머리에 찢어진 옷, 냄새나는 몸, 나병 환자이지만 그는 이제 용서받았고 나는 치료받았고 예수님께 정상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발 앞에까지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셨겠습니까? 오늘 십구 절이지요. 똑같이 읽어봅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그 믿음으로 영혼까지 구원받는 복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눈에 나타나는 현상, 좋은 대학에 가는 것, 대기업에 취업하는 것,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 등등 이 땅에 나타나는 현상에 너무 집중하면 그 누구라도 주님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감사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조차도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이유로 주님을 잃어버리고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까? 현상보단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 절대적인 이유인 것입니다.
그런 사실을 잘 나타내는 것 중에 하나가 노벨상입니다. 노벨상은 인류 문명을 발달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하는 사람이나 단체에 주는 상이지요. 그런데 천구백 년서부터 이천 년까지 약 백 년 정도 노벨상을 받은 사람들을 분석해 봤더니 노벨 경제학상은 육십오 퍼센트가 무려 유대인이라고 합니다. 노벨 화학상, 물리학상, 의학상 수상자는 약 이십오 퍼센트고요. 노벨 문학상은 칠 퍼센트가 유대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국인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통틀어 단 한 명밖에 없는데 그들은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라는 아주 작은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뛰어날 수가 있을까요? 학자 한 분이 그것을 연구하고 발표를 했습니다. 특히 세계 최고의 대학이라는 하버드 대학에 입학한 사람들을 추적하며 왜 그런가를 연구해 보았더니 아이큐나 학업 성적, 기타 여러 가지 능력면으로 봤을 때 우리 한국인들과 유대인들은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한국 사람들이 더 뛰어난 점이 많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한국 사람들이 머리도 좋고 뛰어나지만 하버드에 입학하고 나서부터는 더 심도 있게 공부하거나 크게 성장하지를 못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그 이유는 한국 학생들은 하버드대에 입학하는 것을 목적과 목표로 두고 공부해왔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하버드 대학에 입학만 하면 세계 최고의 수재라고 엘리트라고 인정하고 서로들 데려가려고 하다 보니 목숨을 걸고 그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공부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버드 합격이라는 현상이 이루어지고 나면, 그러나 그 후부터 그 감격과 기쁨에 젖어 열심히 공부할 목적과 목표가 흐지부지해지고 그동안 공부해온 것처럼 그렇게 계속해서 집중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목표가 되고 하나님의 뜻처럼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 목표가 되다 보니까 하버드 대학이라는 입학이라는 현상, 또 시간이 지나 박사가 되고 대학 교수가 되는 현상, 노벨상을 받은 수상자라는 현상이 주어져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리는 일에 집중하며 발전해 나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현상이 아닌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 이유입니다. 잘못된 길을 가는 구십 퍼센트가 아닌 바르고 올바른 길을 가는 십 퍼센트가 되는 존귀한 인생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목적을 하나님께 두시기를 권면합니다. 수시로 달라지는 현상, 완전하지도 않은 그 현상 때문에 여러분들을 가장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을 가장 존귀하게 하실 하나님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과 방향을 하나님께로 바꾼다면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오늘 사마리아인처럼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과 능력과 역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나타내는 존귀한 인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그렇게 특별하고도 존귀한 십 퍼센트의 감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청년들을 그런 특별하고도 존귀한 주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끊임없이 주님이 목적이 되고 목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